<laughs>
어, 뭐야?
나 왔어!
너 웬일이야?
그래서 장을 보고 왔고, 뭐부터 할 거냐면 비행기 안에서 와이파이를 쓸 수 있는지. 제가 요즘에 빠져있는 탄산수입니다. 라크로이. 원래 제가 탄산 안 좋아하는데 <laughs> 진짜로 어렸을 때부터 탄산음료를 좋아하지 않았는데 어른이 되고 나서 이제 맥주를 좀 마시기 시작하고 최근에 갑자기 또 이 탄산수에 <laughs> 빠져가지고 더 이상은 탄산이 싫다고 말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제가 이번에 한국 갈 때 처음으로 이제 카메라맨을 데려가거든요. 그래서 마이크를 가까이 옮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한국을 그래도 지난 육 년 넘게 한 대여섯 번 갔는데 갈 때마다 부모님이 저를 데리러 나오세요. 두 분이 같이. 그래서 이제 비행기에서 내려서 입국하는 그 순간이 항상 외롭지 않았는데 그거를 되게 당연하게 생각을 불효스럽게도 하다가 생각을 해보니까 사실 부모님은 그냥 집에 편안하게 있다가 굳이 굳이 그 멀리 인천공항까지 와서 나를 그냥 데리고 다시 집으로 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사실 엄청나게 수고스러운 건데 이번에도 또 제가 오는 비행기 시간에 맞춰서 당연히 이제 데리러 인천공항에 오시려고 하는데 또 혼자 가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카메라맨이랑 몰래 하루 일찍 한국을 가려고 합니다. 비행기표는 일요일에 가서 월요일에 도착하는 표인데 부모님한테는 화요일에 도착한다고 말씀을 드려놨어요. 그래서 월요일 저녁에 몰래 집에 가서 이제 띵동 누르고 누구세요 하면은 제 얼굴을 이렇게 들이밀 생각입니다. 그렇게 계획을 세워놓고 신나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항상 한국 갈 때는 몇 시간 뒤에 출발한다, 이제 공항에 간다, 비행기 타려고 해요 이렇게 항상 연락을 하거든요. 전화도 하고. 근데 비행기 안에 있으면 열네 시간 동안 제가 인터넷이 안 되니까 부모님이 연락해도 연락이 안 되고 그러면 어 얘가 내일 한국에 오는 날인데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되지? 이렇게 걱정을 하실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비행기에서 카톡이라도 좀 쓸 수 있게 와이파이가 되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대한항공 와이파이 이용 안내 이거를 보고 그냥 여기서 돈을 내면 되나 봐요. 근데 기종이 제한되어 있다고 합니다. 헉! 없어! 아, 그럼 시간을 다시 한번 계산을 해봐야겠다. 우리가 가는 시간은 여기서 한 시 이십 분에 가서 그러면 내가 그냥 일요일 아침에 전화를 해야겠다. 아침을 싸느라고 오늘 밤에 전화를 못할 것 같아서 지금 전화하는 거야. 그래서 내일 비행기 타러 가기 전에 전화할게. 그렇게 하고 우리가 비행기 타러 가. 아무튼 뭐 괜찮길 바라야지. 음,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한국 가는 날입니다. 한국 가는 날이에요. 아직도 실감이 안 납니다. 기적처럼 오늘 일어나가지고 샤워까지 하고 짐 다 챙기고 갑니다. 하루 전에 부모님께 말씀드린 날짜 하루 전에 출발합니다. 기다려 엄마, 기다려 아빠. 갔다 올게요.
그래서 하루 전에 도착했어요. 첫 한국 편의점 음식을 먹고 있는 카메라맨. 음, 엄마 뭐해? 응? 뭐 하고 있어? 아니, 엄마, 그, 나, 그, 뭐 시켰는데, 어, 택배 시켰는데 그거 냉장고에 넣어야 되는 거라서. 근데 지금 한 일, 일, 이 분 뒤에 올 것 같거든? 아, 이따가 말해줄게. 그 초인종 고장 났어? 아, 그러면은 노크하라고 할게. 아, 아, 알았어. 엄마 자꾸 뭐냐고 물어봐가지고. <laughs> 어떡해. 어떡해. 떨려. <laughs>
어, 뭐야?
나 왔어!
너 웬일이야?
서프라이즈!
오, 들어와.
아니, 저거 뭐야?
엄마 잠옷 입고 있는데.
<laughs>
무슨 일이야?
서프라이즈야.
어, 무슨 일이야? 어, 냉장고에, 냉장고에 넣어야 돼. 가자.
에이, 뭐야.
<laughs> 가자. 가자, 냉장고에 넣자, 냉장고에.
어, 나 엄마 보자마자 눈물 나잖아.
어, 왜 또 눈물이 나?
아!
어, 이거 무슨 말이야?
반가워서. 아니, 근데 왜 나만 울어? 난 엄마 아빠가 울 줄 알았는데. <laughs> 아, 엄청난 여정이었어, 진짜.
어, 웬일이야?
어쨌든 성공. 근데 나만 울었어. <laughs> 뭐가 억울해.
왜 울어?
너무 반가워서.
아유, 참. 근데 왜 내일 온다고 그랬어?
서프라이즈로. 엄마 아빠 고생해서 데리고 오지 말, 데리러 오지 말라고.
아우, 웬일이야. 너무 잘했다.
우리 그 편의점에서 삼각김밥 먹고 이것저것 사, 우리 좀 늦게 올 것 같, 늦게 도착할 것 같아가지고 편의점에서 뭐 사왔어. 이 시간에 뭐 나온다고 서프라이즈. 뭐 찾아, 엄마?
Good morning. 한국에 왔습니다. 어제 서프라이즈는 성공을 했는데 엄마 아빠를 울리는 게 목표였는데 저만 울고 아주 기절해가지고 잘 잤습니다. 으! 벌레. 그래서 오늘은 하루를 벌었으니까 엄마 아빠랑 맛있는 거 먹고 그냥 동네 탐방하고 밖에 앉아서 맥주는 마시고 뭐 이럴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와. 아니, 아파트가 많은 거라, 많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음, 스시. 맛있겠다. 이렇게나 환대를.
짠.
짠, 짠짠.
감사합니다.
거의 십 년 만에 이 동네에 온 것 같아요. 제가 나온 고등학교를 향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와, 근데 이 동네는 별로 발전을 안 했네. <laughs> 늘 발전하지 않고 그 모습 그대로를 간직하는 구안양. 근데 내가 갔던 데는 <laughs> 아직 하나도 못 찾았어. 다 없어졌나 봐. 이 옆에는 잘생긴 사람이 많았던 안양 예고가 있고요. 저 오른쪽에는 제가 라면 먹으러 종종 갔던 연성대학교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 학교 옆에 안양 여상이 있었는데 그게 아마 저 안양 문화고등학교로 바뀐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등산을 열심히 해서 학교에 가고 있습니다. 우리 고등학교예요. 와, 힘들어. 내가 여기를 다시 안 온 이유가 있어. 아무튼 도망가자. 선생님 만나면 쫓겨날 수도 있으니까. <laughs> 불청객이니까 빨리 도망가자. <laughs> 여기 한국 학교야. 음. 오, 근데 안에 되게 업데이트. 오, 어디야? 이거 뭐야? <gasps> 나는 우리 학교 없어졌을까 봐 약간 갔는데 산만 있으면 어떡하지 그러고 <laughs> 걱정하고 왔는데 학교 아직 있네요. 다행히도. 어, 이제 여기는 이제 남의 학교야. 여기부터는. 아닌가? 어떻게 저기 근데 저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종 쳤다. 빨리 와. <laughs> 아, 쉬는 시간 돼가지고 어, 우리 빨리 빠져나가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우리 고등학교는 종을 안 쳐. 생각해보니까. <laughs> 창피하니까 빨리 나가겠습니다. 매점도 되게 많이 발전했다. 그냥 아주머니 한 분 계시고 약간 이렇게 가가지고 아줌마 저 소시지 하나요! 막 이렇게 샀었어야 됐었는데 이제 되게 막 카카오페이도 생기고. 오, 어, 교복이 바뀌었어. 헉? 여섯 번 찍는데. 그러면은 어? <laughs> 몰라, 망한 것 같아. 다 찍었나? 어. 다 찍었어. <laughs> 망했어. <laughs> 망했어요. <laughs> 쪼로로. 뉴욕 독도랑 같은 방향에 있네.
오, <laughs> 정상에 올랐습니다.
궁장.
갈산. <laughs> 해발 팔십오 미터. 길거리에서 맥주 마시기. 미국에서 아무리 찾아 헤매도 없던 그 우리 동네에 일본 마트 있거든.
응.
그래서 거기 갈 때마다 이번엔 들어왔나 이러고 열심히 찾는데 없어. 와!
어, 어 빨리 먹어야 돼.
와! 와!
아, 목말랐는지 잘.
아니!
목말랐었어요?
아니 잠깐.
목말랐지.
<laughs> 아니 이렇게 다 마시겠네.
끊임없이 나오네. 음.
그래서 외로움.
왔을 때 애들 나랑 안 놀아줬어.
응. 아, 그래서 절대 전학은 가지 말아야겠다.
어, 맞아.
그 이후로 전학을 안 갔어.
그때, 그때까지만 해도 또 사실
전당을 갔어.
엄청 내성적이었지.
내성적이었었어.
내성적이었지. 맞아.
근데 내 성격이 또 아마 어렸을 때 전학 많이 다녔으면 힘들었을 거야. 나 막 쉽게 친해지고 이런 성격 아니었어가지고. 아는 아줌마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면 엄마가 인사하라 그러는 게 그렇게 싫었어. 어. 어, 이건 진짜 어릴 때 초등학교 때 썼던 그 노트가 죄다 앞에 두 장 쓰고 뒤에는 다 비어있네. <laughs> 뒤에 싹 비어있어. 디지몬 친구들 let's go let's go 세상을 구하자 let's go let's go. 나래 구십이 년생이네.
그래.
네, 진짜 좋아했어. 신나리 파트너가 가트몬이었어. 가트몬이에요, 가트몬. 독서노트 이렇게 시작해. 엄마께서 <laughs> 내 짝꿍 최영대라는 책을 사주셨. 책을 어떻게 읽게 됐는지부터 인트로부터 있어. 이때부터 아빠 살림, 엄마 아빠 살림 터는 게 이때부터 시작했어요. 이거. 아빠한테 받은 연필. 내가 아빠 방에 갔을 때 아빠 책상에 있는 네모나고 넓죽한 연필을 보았다. 나는 그 연필이 너무나 <laughs> 갖고 싶어서 아빠한테 말했다. 그래서 그 연필을 받아 그걸로 숙제도 했다. 그리고 지금 쓰고 있는 연필이 그 연필이다. <laughs> 디지몬 덕후의 디지몬 노트. 이거 봐, 또, 또 디지몬 노트. 이거 또 디지몬 노트. 이거 선생님한테 내는 일기인데 내가 일기 쓰기 짜증난다고 여기 짜증나. 진짜 짜증난다. 정말로 짜증난다. <laughs> 정말로 일기 쓰기 싫다. 나는 왜 이리 되는 일이 없을까. 짜증난다. 졸려. 너무 졸리다. 빨리 자고 싶다. 지금 자야겠다. <laughs> 영어 공부하러 가자. 오, 근데 되게 휘황찬란하게 영어 공부했는데? 그러니까 이거 언제 배운 건데 preposition 나 지금도 무슨 뜻인지 모르는데. 아니 무슨 이런 걸 배웠어? 개인이 소유한 대규모 야생동물 사육지. 영어 공부해야겠다. 아직 모르
<laughs> 이거를, 이거를 배우자. 나도, 나도 배울게.
아직 모르는 단어들이 많아서 이거 못 버릴 것 같아. 이거를 영어 공부해야 될 것 같아. 토끼 거북.
또 학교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이거 토끼가 먹혀. 이거 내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독서노트인데 토끼가 먹혀하고 있어. 아 이거 먹혀 아니고 이렇게 가리키고 있었다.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 거야. 어 저것 봐.